부디 즐겁게 관람하시고 지금 여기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SNS에 올리라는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그냥 바로 전화하셔서 우리 걸캅스 보러 가자라고 네, 친구분들에게 많이 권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재미나게 보시고요. 네, 돌아가실 때도 이렇게 입가에 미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겁게 보세요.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라미란 남편 조지철 역할을 맡은 윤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 여름에 저희 라미란 씨하고 성경 씨가 그 더운 여름에 액션 여잔데 액션까지 하면서 되게 고생 많이 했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옆에서 이렇게 좀 도와주는 역할만 했는데 영화 정말 호쾌하고 유쾌하고 통쾌하니까 나가실 때 재밌으시면 입소문 좀 꼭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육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양장미 역할을 맡은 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두 분이 액션 연기로 진땀 흘리실 때 저는 구강 액션을 맡았습니다. 네, 다소 제 욕설이 불편하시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laughs> 돌아가실 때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좋은 기분으로 돌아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2의 라미란을 꿈꾸는 배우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지금 영화 처음 보는 건데요. 그래서 무지 떨리는데 처음 시나리오 받았을 때 재밌다, 이거 잘 됐으면 좋겠다 했던 기분을 끝나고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아주 추악한 악당 정우준 맡은 위하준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면서 스트레스 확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